안녕하세요. studio estie입니다. 오늘은 기존에 했었던 차량 내부 시트지 작업을 좀 손보고자 합니다. 인터넷으로 차량용 시트지는 미리 구매를 해놨고요. 도착한 시트지를 한번 보고 또 차로 가서 탈거하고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지 박스고요. 이 박스를 개봉해서 안에 있는 시트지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받습니다. 이 시트지의 경우에는 결의 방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업해야 될 부분은 가로로 길게 이제 이 결이 나와야 되다 보니까 그거를 염두에 놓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놨고요. 이 결의 방향에 맞게끔 작업해야 될 부위에 대한 재단을 할 거고요. 차로 가서 탈거하고 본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로 왔습니다. 자, 센터페시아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작업을 할 거고요. 먼저 작업은 지난번 에어컨 ventilation 그릴과 동일한 작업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이 사이 공간에 헤라를 놓고 여유롭게 제껴주시면 이렇게 뜯으시면 이제 들어주시면 써볼게요. 자, 들어주면 ventilation 그릴까지 한 번에 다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쪽 하고 이쪽 그리고 이쪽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 차례대로 다 제거를 할 겁니다. 자, 8개를 분리하면 지난번 작업했던 에어컨 ventilation 그릴이 제거가 됩니다. Start and stop 버튼. 자, 여기까지 제거하고 작업해야 될 부품 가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시트지를 붙였고요. 시트지를 붙이기 전에 탈거했던 start and stop 버튼하고 그리고 이제 에어컨 벤트 그릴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늦어서 오늘은 장착까지만 하고 설치는 내일 오전에 차에 가서 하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원래 기스 났던 부분 좀 보완했고요. 살짝 지금 기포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타게 되면 조금씩 없어지니까 크게 문제는 안 되기 때문에 내일 차로 이동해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로 돌아왔고요. 기본적인 선은 다 연결을 했습니다. 조금만 더 확인하고 난 다음에 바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위쪽을 기준으로 일단 자리 잡아주시고 난 다음에 차량용 시트지 구매하는 방법하고 간단한 팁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그 영상 설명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욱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